저는 지금 어딘가로 가고 있습니다. 근데 어... 공항으로 향하는, 원래 한 시 삼십오 분 기차였는데요. 기차를 타려고 전광판을 보니까 replacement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자, 여러분들 해외에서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replacement, re가 다시죠? place는 이제 장소를 놓는 거죠. 다시 장소를 놓는 거라 그래갖고 이제 재지정 뭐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래 기차를 타고 가는 일정이 대체할 버스라든지 트램이라든지 뭐 또 다른 교통수단, 그거는 이제 보통 기차역에서 공지를 해주는데 그 교통수단으로 바뀌었을 때 replacement이라고 떠요. 그래서 저는 플랫폼을 보니까 버스라고 돼 있더라고요. 버스 플랫폼. 보통 기차역 근처에 있는데 그거는 기차역 직원에게 물어보시면 친절하게 안내를 해주세요. Where's the bus stop? Where's the replacement bus stop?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이제 여기 버스를 기다리고 있는 승객들이 많죠. 근데 뭐 제가 가는 여정은 항상 험난하지 않습니까? 버스를 기다리고 있는데 지금 십오 분째 지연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무슨 상황인고 하니 bus was full, 버스 꽉 찼대요. 그래갖고 replacement 택시를 불러준다고. 좋은 거죠. 좋은 건데 시간 지금 십오 분이나 지금 손해를 봤기 때문에 시간과 피로함을 감수해야 하는 승객들 입장에서는 유쾌한 보상은 아니죠. 사실 환불까지 해줘야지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뭐 이제 영국에서 교통 이용하실 때 전광판에 써져 있는 기차 상태 잘 확인하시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사건 사고까지는 아니지만 어 약간 차질이 생겼네요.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택시는 아직 안 와요. 기다림의 연속입니다. 이번 여행 키워드는 기다림이 될 것 같아요. 기다림, 인내, tolerance, patience.
Uh, we've got about sixteen to twenty people here. Fantastic. That's brilliant. Thanks a lot. Cheers. Cheers.
How long do you have to wait?
Uh, they said they, they said they'd be here within a couple of minutes. That was the taxi company I've just rung. They've said they should be here within a couple of minutes.
네, 드디어 replacement 택시 탔습니다. It's been delayed for about forty minutes. 괜찮습니다. 그래도 안전하게 공항으로 갈 수 있으니까 어떻게든 해결한다. 불가능은 없다. 영알남.